근데 형, 이거 더빙 누가 한 거야?
응? 마스터보이스.
안녕하세요.
안테나 안테나 올려야지 안테나.
아, 너무 먼저.
오버워치 시네마틱 트레일러 영상 오버워치라는 작품입니다.
안녕, 자기야. <laughs> 그래 있어.
공연용으로만 계속 쓰시고.
잘할 수 있다. 하나, 둘, 셋.
우리 팀 화이팅!
그럼 이제 일단 녹음을 한번 들어봐야겠죠? <laughs>
죄악입니다. 죄악. 아,
어, 아예 다른 새로운 오버워치 더빙 영상을
평소에 맡아보지 않았던 캐릭터부터 해, 시작해서
우와! 진짜 끝내준다! 고생하셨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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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끝내준다.
어, 언제까지 찍어요?
나올래요.
빨리 가. 재밌게 봐주세요.
저희 작품 기대해주세요.
있지? 새로운 영웅은 언제나 환영이야.